동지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있죠. 종북을 알고 종북의 위험성을 널리 알리자. 자, 이 말을 제가 7년여 전부터 외쳐왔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더니 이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 종북 주사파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일찍 도착해서 저 광화문 광장에 모여있는 촛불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나 잠시 들어봤습니다. 젊은 청년이 나오더니 정권이 바뀌었는데 민중의 삶은 나아진 게 없다. 촛불은 끝까지 투쟁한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직도 저들이 속은 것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저 한 줌도 안 되는 세력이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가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태극기 세력은 전국을 뒤엎을 것이고 촛불은 어디로 갔는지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자, 진실을 알려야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서거 39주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겨우 39년 지났습니다. 박 대통령 돌아가시고 반공개혁이 무너지고 우리의 주적이 누군지 바로 옆에 친북, 종북 이런 자들이 방송에 나와서 떠드는데도 그들을 저지하는 학자, 법조, 언론인 아무도 없습니다. 자, 문재인이 북한군을 우리의 주적 개념에서 빼어버린다고 합니다. 자, 주적이 언제 생겼습니까? 김영삼 때 북한에서 서울을 불바다 만든다. 그때 주적을 집어넣었습니다. 그 이후로 김대중 국방백서를 아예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자, 노무현 주적 개념을 빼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다. 그 개념을 넣었습니다. 이제 문재인은 다시금 그 주적을 빼어버린다고 언론의 공공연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라는 자가 주적 개념을 뺀다 만다 이런 것 가지고 논란이 있는 것 같으니까 아예 국방백서 발행을 안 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런 자가 국방부 장관입니까? 문재인 주사파의 개새끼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사실들을 우리만 알아서 되겠습니까? 이제부터라도 중도와 그리고 젊은 청년들에게 이 진실들을 알리는 작업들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기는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도 계시지만 당에 속하지 않고 순수하게 태극기를 외치는 세력들이 적지 않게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대한애국당 당원이 진실을 알리는 데 앞장서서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초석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투쟁합시다. 자, 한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자들은 대한애국당과 이 태극기 세력을 가짜 태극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짜 태극기입니까? 여러분 가짜 태극기입니까? 또 박근혜 대통령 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팔이 맞습니까? 그러면 제가 그런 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팔이라고 이야기할 거면 이렇게 제대로 팔아봐라. 여기 있는 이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명예회복을 위해서 팔이하는 것만큼만 팔아봐라. 그러면 이 대한민국이 바로 바로설 것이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다시 박정희 대통령으로 돌아갑니다. 그분의 연설을 제가 어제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들었습니다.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너무 절절한 말입니다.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잘 살아보자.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잘 살아보자. 자원 하나 없고 땅덩어리는 좁은데 무엇으로 잘 살 수 있겠느냐? 정말 그분의 헌신과 우리 윗선조들의 헌신이 없었으면 오늘날에 어떻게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사는 나라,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들을 언어로 속이고 민주주의라는 자유를 뺀 그 민주주의라는 인형으로 속이고 중도들을 개돼지로 만들어가는 저 언론들, 우리 반드시 척결해야 합니다. 몇 명 되지도 않는 저 광화문의 촛불들은 KBS부터 시작해서 모든 공영방송들이 나왔는데 이곳을 촬영하는 공영방송들 그 어떤 방송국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언론 저 공영방송들조차 믿지 말고 우리 스스로 책자를 통하든 유튜브를 통하든 중도와 청년들에게 진실을 알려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의 위대한 점 한 가지. 무엇이 위대합니까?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문재인의 저 주사파 정부와 단 1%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박 대통령의 옥중에서 믿고 투쟁할 수 있는 건 바로 저와 여러분 같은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태극기를 놓지 않을 때, 끝까지 진실을 외치고 깃발을 들고 앞에 나아갈 때 대한민국의 모든 세력들이 그 깃발들, 여러분들의 뒤를 따를 것입니다. 그때까지 힘차게 투쟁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구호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